애굽에서 돌아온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 그리고 많은 가축과 재물을 이끌고 네게브로 올라옵니다. 아브람은 예전에 하나님을 예배했던 베델과 아이 사이에 머물며 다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처럼 그는 물질적으로 풍요했지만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영적으로도 중심을 잡습니다. 하지만 아브람과 롯의 가축이 많아지면서 두 사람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생깁니다. 이 땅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이 함께 거주하고 있었기에 상황은 더욱 복잡했습니다. 아브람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양보하며 우리는 한 친족이라 서로 다투지 말자고 제안합니다. 아브람의 겸손하고 평화로운 태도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롯은 눈에 보기에 풍요로운 요단 지역을 택하고 동쪽으로 옮겨갑니다. 그 지역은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곳으로 당시는 물이 풍부하여 에덴 동산 같았지만 죄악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롯은 외면의 풍요만을 보고 선택한 반면 아브람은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롯이 떠난 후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하시며 그 모든 땅을 아브람과 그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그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라 하시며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헤브론의 마므레 상수리나무 곁에 장막을 치고 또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창세기 십삼 장의 핵심 메시지. 믿음의 사람은 갈등을 피하고 화평을 선택합니다. 외적인 풍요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자에게 더 큰 복을 약속하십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갔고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갔습니다.